오늘은 스물한 살 소총수 백모 씨를 만난 이야기가 공개가 됐습니다. 어제 공개됐던 어, 리모 씨와 함께 우크라이나 군에 붙잡혔던 포로 이야기입니다. 목소리부터 확인하겠습니다.
전투에 처음 투입된 거는 언제인가요?
일월 삼 일 날
일단 그래도 살아남았지 않습니까? 네, 그 좀 안도감이 들거나 하진 않았습니까?
남아서 그 안도감이라는 것보다도 어쨌든 음, 내가 포로됐으니까 그 정신적 그 압박감이 더 컸습니다. 처음으로 외국에 왔으니까 다른 나라에 처음 와보니까 그래서 전투 참가하기 전까지 그런 붕뜬 마음이랄까.
음,
전투 참가에서는 뭐, 뭐 처음 하는 전쟁이라고 해서 뭐 크게 놀란 것도 없고.
자, 북풍군단 소속의 갓 스무 살을 넘긴 보통의 청년이었습니다. 살았다는 안도감보다는 포로가 됐다는 정신적 압박감이 더 크다고 말하는 게 참 안타까운 모습이었는데요. 어떻게 좀 보셨습니까?
지금 오늘 공개된 게 어제는 스물다섯 살짜리 그 장교였고요. 오늘 공개된 게 스물한 살짜리 소총병 아닙니까?
네.
근데 저는 저 소총병의 영상을 보면서 참 안도의 마음도 들었던 것이요.
음.
어, 그 붙잡힌 지 얼마 안 됐던 시점에 공개됐던 영상과 지금의 영상을 보면 확연히 모습이 다릅니다.
음.
그때는 정말 말랐었고 어, 정말 당황스러운 모습이 역력했던 모습이라면 지금은 누가 봐도 살이 오른 모습이죠.
네.
그러니까 굉장히 편안한 환경에서 물론 정신적인 압박감은 있겠습니다만은 북한에서 혹은 러시아에서는 접하지 못했던 그런 음식들을 먹으면서 어느 정도는 편안한 환경에 있는 것이 지금 어떤 그 달라진 체형에서도 느껴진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살이 많이 좀 오른 것 같기도 해요.
네, 그리고 피부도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표정에. 아, 그러니까요.
사실 저런 모습을 보면 좀 평범한 우리 대한민국의 이십일 세 청년과 거의 다를 바가 없죠. 하지만 저런 청년들이 북한에서는 그 어떠한 사람 취급도 받지 못하면서 지금 전장에 끌려 나와서 포로가 된 저런 모습을 보면서 또한 포로가 된 어떤 본인의 그 신상에 대해서 정신적인 압박감이 크다라고 얘기하는 걸 보면서 지금 포로로 붙잡힌 저 친구 같은 경우에는 저런 말을 할 수 있지만 그게 아니라 여전히 전장에서 이유도 모른 채 끌려 나와서 본인 어디 하소연할 곳도 없는 그런 청년들의 마음은 누가 대변해 줄지 참 그런 점들이 좀 안타깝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음.
네, 여기에 더해서 지금 청년 포로로 잡히느니 자폭하라 이런 지침을 받은 듯한 정황도 인터뷰를 통해서 드러났습니다.
음.
이런 말을 했는데요. 들려드리겠습니다.
손이 저번에 보면 손에 이렇게 칭칭 붕대 감고 있었던 것 같은데.
아, 그건 뭐 그래서가 아니고
어.
일단 내가 여기 처음 오다 나니까 뭐 다른 일이 있을까 봐 그랬던 것 같습니다.
아, 혹시나 저기 안 좋은 마음 먹을까 봐.
네.
지금은 이제 그런 생각 안 하죠.
그리고 또 안 좋은 마음을 먹을까 봐 붕대도 풀지 못하고 있는 상황도 참 안타깝게 느껴지는 모습이었는데요. 백 씨는 또 입대 이후에 어머니도 한 번도 본 적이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마 어머니도 자신이 전쟁터에 끌려온 걸 모르지 않을까라는 얘기를 하면서 어머니에 대한 그리움을 또 털어놨었는데 그 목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첫째는 그저 고향에 그저 가고픈 생각이고, 네, 그렇지 못할 경우에는 생각 중입니다.
어머님 걱정 많이 되시고 하시니까. 대한민국 가는 거에 대해서는 또 어떻게 생각해 보셨나요?
부모님 심정으로서 그저 아들이 어디서 살든 행복하게 지내면 부모님들도 만족해 하시겠지만 부모님들 어, 소식도 모르고 이렇게 나만 행복해가지고는 또 마음에 걸리고,
만감이 교차하는 뭐 여러 가지 복잡한 심경을 지금 전해주고 있는 것 같은데, 일단 군대에 가면은 외부인과 전혀 만날 수가 없는 건가요?
전혀 만날 수 없는 것은 아닙니다.
아,
하지만 지금 저 병사 같은 경우에는 아, 이 특수작전군, 폭풍군단 소속이다 보니까 이 폭풍군단은 북한 내에서도 특수부대로 일컫는 곳이고, 그러다 보니까 뭐 훈련량이라든가 혹은 뭐 보안 때문에 어, 그런 또 특수 목적에 어, 준하는 그런 병사들 같은 경우에는 외부와의 접촉이 좀 단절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통상적으로 북한이 군 복무가 칠 년에서 십 년이지 않습니까?
음. 네.
그 칠 년에서 십 년이라는 시간 동안 뭐 북한군 병사들이 뭐 핸드폰을 쓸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부모님과 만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통화 말고는 잘 없습니다.
통화. 아.
네, 또 이게 물리적으로 좀 단절되어 있는 것이 북한은 뭐 철도라든가 그런 것들이 잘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동도 좀 자유롭지 못하고요. 그래서 대부분의 경우에는 본인이 주둔하고 있는 그 지역을 벗어나는 것이 아, 실질적으로는 좀 어려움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래서 부모에 대한 애처로운 마음도 이번 인터뷰로 드러난 것 같은데 이 백 씨가요, 본인이 속했던 폭풍군단에 대한 이야기도 털어놨습니다. 전투력이 높은 부대고 특히나 이 전투용 드론 공격에 특화된 교육도 받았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이어서 들어보겠습니다.
음. 음. 네.
러시아군이 전투하는 뭐 그게 뭐 경험담이라든가 그런 거 듣게 되면 뭐 은폐지에 들어가거나 무역을 피해서 달아나는 그런 경험을 말해주던데, 우리 군대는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쏴가지고 다 뚫었다는 말입니다.
음, 그거를 처음부터 그렇게 하라고 이렇게 교육을 받으셨나요?
교육을 받기보다도 우리 조선군은 좀 사격술이 괜찮으니까 다 쏴서 뚫을 수 있었습니다.
아.
정 교수님, 원래는 이제 인간 미끼라고 해가지고 드론을 이제 유인한 뒤에 어느 일정 이제 군인들은 또 맞아서 사망하기도 하고 속수무책으로 당하는 줄만 알았는데 이 소총수 출신이잖아요.
네.
저격을 해서 떨구기도 했다 이런 진술도 했습니다.
예, 뭐 그 알려지기로는 북한군이 지금 현재 드론 공격에 적응을 해서 일부 유인을 하고 또 어, 소총으로 쏴서 이제 떨어뜨리고 하는 이제 전술을 펴고 있다.
음.
이제 이렇게도 보고가 되고 있는데 지금 얘기 증언에 따르면은 써서 쏴서 이제 떨어뜨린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증언을 해서 확인을 해준 거죠.
네.
그리고 이제 드론 아시겠지만 뭐 드론이 어 이렇게 속도를 보면은 사서 사실 소총으로 쏴서 못 떨어뜨릴 그런 속도는 아니잖아요.
음.
네.
그리고 우리가 보는 영상들도 이제 드론이 이제 살아남은 드론이 아, 그 사람들을 이제 적을 이제 살상하는 장면들을 보고 있는 거니까 드론이 굉장히 효과적이다라고 보이지만 그에 반응해서 역시 또 어, 대응을 해서 이제 그, 그 드론을 사격해서 떨어뜨리는 전술도 기술도 날로 이제 누적이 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음, 기술이
자, 그리고 북한군 포로들이 이제 한국행을 고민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는데 오늘 조선일보 보도를 보면은 한국행이 가능할 것으로 전망이 되는 보도들이 나왔습니다.
예, 우크라이나 당국과의 협의가 이제 가장 관건이 될 것 같고요.
네.
가장 중요한 거는 본인의 의사입니다. 이렇게 어, 지금 북한이나 러시아나 어쨌든 북한의 참전에 대해서 공식적으로 인정하지 않는 상태에서 포로 대우를 이제 국제법적으로 명분 확실하게 이제 해줄 수 있을지는 약간 다툼의 여지는 좀 있습니다.
본인의 의사. 음. 네.
하지만 이게 뭐 사실상 이제 포로인 거고, 그리고 포로 대우는 잘 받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우크라이나 당국에서도 심리전 정보전 차원에서 이제 활용을 좀 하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만약 우크라이나 당국이 이 북한군 포로들의 가치를 자신들의 이제 우크라이나 잡혀 러시아로 잡혀간 포로들의 가치와 이제 비교했을 때
네.
네.
교환을 했을 때 조금 더 등가성이 아니라 조금 더 많이 쳐준다. 만약 그런 협상용으로 쓴다.
음.
그렇게 되지 않게 이제 우리가 좀 외교전을 좀 펼쳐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크라이나 정부 당국과 좀 협상을 좀 잘 하고 해서 저 둘은 본인의 선택에 따라서 한국행을 희망한다면 한국으로 올 수 있게 하는 게 아마 좀 최선의 방법이 아닐까 생각은 됩니다.
근데 이미 지금 원한다라는 진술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일단 당사자들은 귀순을 희망하는 것 같은 분위기인데 실제로 이 절차가 이루어지게 된다면 어떻게 이루어지게 됩니까?
일단 본인들의 어떤 자발적인 의사에 의해서 대한민국 행을 결정을 하게 된다면 아, 이제 일단은 귀국을 시켜야겠죠.
네.
음.
우크라이나에서 이제 석방을 해주면 아, 대한민국으로 들어오게 되고요.
네.
그럼 들어온다면 바로 대한민국의 어떤 국적이 주어집니다. 음. 하지만 또 바로 사회에 나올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음.
합동신문센터에 가서 약 삼 개월 정도 국정원과 경찰의 합동신문을 받습니다. 이 합동신문이라는 것은 좀 말이 좀 무서워서 신문인데 사실 아, 고향은 어디이고 고향에서 어떻게 자랐고 이런 것들에 대한 제반적인 사항을 파악하는 것이고요. 아, 기본적인 목적은 이들이 아, 북한을 이탈한 이 북한 이탈 주민이 맞는지 아닌지를 확인하는 작업이거든요. 근데 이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누가 봐도 북한을 이탈한 사람들이 맞죠. 그러다 보니까 이 신문 절차가 아, 간소화될 가능성이 있고요.
네.
그 다음에는 하나원이라는 사회적응센터를 갑니다.
이 하나원이라는 교육기관을 가서 약 삼 개월 정도 머물면서 대한민국에 나가서 어떤 것을 할지, 뭐 예컨대 운전기술이라든가 지게차 면허라든가 뭐 자동차 조립이라든가 이런 실생활에 필요한 기술들을 배우게 되거든요.
음.
네.
그래서 이런 과정을 거치게 되면 임대주택을 받고 그때부터 사회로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회와 교육에 대한 진행 과정도 어느 정도 필요하다.
예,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이 북한 이탈 주민들 같은 경우에는 은행을 사용해본 경험도 없고요. 또 마트에서 장을 본 경험도 없기 때문에 그런 것들에 대한 기본적인 교육을 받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근데 일반 귀순과 조금 다를 것 같은 게 파병군 신분이었다는 게 이미 어느 정도 노출된 상태에서 귀순 작업을 하는 것은 조금 더 정교한 작업이 필요할 것도 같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어디까지나 지금 현재 우크라이나에 남아있는 이 북한군 병사들에게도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사건이기 때문에 이들에 대한 대우를 우리가 얼마나 잘 해주냐에 따라서 만약 그 소식이 어, 한국으로 들어온 이 두 청년이 정말 만족할 만한 삶을 누리고 있다라는 소식이 어, 지금 우크라이나에 남아있는 북한군 병사들한테 들어가게 된다면 그들한테는 정말 큰 동요가 일어날 수 있겠죠.
그렇죠. 예.